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김수찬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영상 이후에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다름 아니라 매니지먼트 관계자와 그리고 행사 관계자, 기획 관계자들 여러 명들을 수소문하고 그리고 인터뷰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자, 먼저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물론 이 자료는 우리 김수찬님을 사랑하는 팬 중에 한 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소속사의 입장을 들어보면요, 코로나19라서 행사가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속사나 행사 관계자보다도 더 김수찬 씨 스케줄을 잘 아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김수찬 씨의 팬카페 찬이 사랑의 한 분 한 분 팬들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런데 2019년도 1월 우리 소속사와의 계약에서부터 공익으로 가기 전까지 스케줄이 워낙 빡빡하게 많았습니다. 먼저 그래서 그 스케줄을 제가 표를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단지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또 다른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서도요, 김수찬님이 공익을 가기 전에 보통 한 2, 3년 동안 행사 단가가 한 1,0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더 받은 것도 있고 아니면 레고를 해서 조금 더 덜 받고 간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럼 평균 잡아서 행사는 1,000만 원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김수찬 씨 정도라면은 우리 쇼오락 프로나 방송에 출연했을 적에 200에서 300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단 가요 프로그램은 그렇게 많이 받지를 못합니다. 왜냐면은 가요 프로그램은 홍보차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지역 방송이나 지역 케이블 TV 같은 방송이라고 하더라도 200에서 300만 원 정도는 받습니다. 그리고 라디오 프로그램은요, 자기 홍보를 나가고 자기 PR을 위해서 나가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나가도 한 프로그램당 보통 15만 원에서 20만 원밖에 받지를 못합니다. 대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방송국 행사나 지역 민방 행사라고 하더라도 행사성이 강한 거는요, 보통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받습니다. 그렇게 따지자면요, 그렇게 간단히만 따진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소속사로부터 2억 빚을 지고 정산료가 0원이 아니라 우리 김수찬 씨가 최소한 5억 원 이상은 통장에 지금 있어야 된다는 논리입니다. 나머지 소식은 잠시 후에 영상에 올려드리고요. 먼저 우리 김수찬 씨 2019년 1월부터 우리 공익 가기 전 스케줄 여러분 꼼꼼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이 행사 스케줄이 소속사의 주장이 맞냐, 김수찬 씨의 주장이 맞냐의 마스터키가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수찬 씨와 그리고 김수찬 씨의 공식 팬카페 차니사랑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 김수찬 씨 음악 듣고 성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수찬님이 최고인 하루가 되십시오. 김수찬과 함께 우리 차니사랑 팬카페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에 후속 보도 계속해서 나갑니다.
네, 우리